유자망 참조기입니다. 한 상자 160미짜리예요. 여기서 21cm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21에서 22cm 이러고 생겼습니다. 비워볼게요. 속씨알 아무거나. 이건 씨알이 골라요. 얘도 마찬가지로 22cm 정도 되네요. 지금 보시면은 16.2kg 나오는데 위에 얼음이 들어서 그래요. 얘는 이대로 올린 거예요. 보편적으로 15kg에서 15.5kg 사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중대갈치입니다. 이것은 3지 좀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자, 자빨치 볼게요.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속씨알이에요. 이렇게 18.7kg 정도 되고요. 55마리 올라갑니다. 여기서 한 띠 먹갈치입니다. 뒤집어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자, 이건 속씨알입니다. 배 터진 건 거의 없어요. 그래도 배송 중에 얼음 넣고 하니까 배가 터질 수 있어요. 60마리 올라가고 19.8kg입니다. 이것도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약간 차이 있어요. 10미 4.0에서 4.2kg, 10미 3.7에서 3.9kg, 10미 3.4에서 3.6kg, 10미 3.1에서 3.3kg, 45미 7.5kg입니다. 파갈치입니다. 삼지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20미 9.0에서 9.4kg, 20미 8.0에서 8.5에서 8.9kg, 20미 8.0에서 8.4kg, 20미 7.5에서 7.9kg, 20미 6.3kg, 그리고 20미 4.9kg입니다. 요것들은 씨알이 작아요. 이 두 개는. 자, 통치입니다. 3.3kg부터 3kg까지예요. 그리고 얘도 통치에 8미 13.1kg, 그리고 8미 12.6kg입니다. 밴댕입니다. 싱싱하니까 회로도 드시고 또 초무침으로 드시고 말려갖고 조림 반찬하시면 돼요. 서대예요. 크기 차이 있고요. 6미 6.7kg 싱싱합니다. 손질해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6미 5.6kg, 6미 5.0kg, 15미 4.2. 군평선입니다. 냉동했고요. 받으시면은 손질 하셔가지고 구이로 또 이렇게 찜으로 드시면 되고요. 젓갈로도 담으시면 됩니다.
반건조 먹갈치입니다. 크기는 2지 반 내외이고요. 받으시면은 조림이나 튀김으로 드십시오. 맛있어요.
멸치 액젓입니다. 숙성은 3년 좀 넘은 거고요. 자, 그리고 유통기한이 2025년 8월 26일로 되어 있잖아요. 작업할 때마다 틀려요, 유통기한은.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받으시면 바로 드셔도 되는데 쪽파나 마늘 같은 거 다른 야채 쬐까맣게 썰어 가지고 반찬으로 드시면 되고, 고기 구워서 먹을 때 또 비벼 먹을 때 그렇게 반찬으로 드시는 거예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